자전춤, 공전춤, 우주춤이 됩니다. 예. 기준은 당연히 369가 돼야겠죠. 예, 369, 3, 6, 9, 9가 하늘을 향해서 구해간다. 자, 하늘을 품고 껴안고, 오치파, 오치파, 예, 죽어도 사랑, 하늘을 껴안고, 이러한 소재로 해서 기본은 하늘태극 기마세, 하늘태극 기마세, 예, 공전 들어갑니다. 예, 사랑, 사랑, 2부터 시작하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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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삶, 멋진 죽음. 여기서 어여불사가 되겠죠. 예. 사, 오순철아, 오행철아, 일육수 기마세. 물을 잘 보존하고 청정하게 청수로, 청인 화수로, 77에 49, 88에 64, 99 81, 369, 369, 예. 십궁, 백궁, 천궁, 만궁, 만궁, 조궁, 억궁, 예, 경궁, 허경영의 16승 경궁, 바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
<clears throat> 나래터로 나섭니다. 예, 아침에 정리한 작품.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저기 나무 위에 새집. 예, 여기가 수주 어린이 공원, 예, 수주 예, 먼마루 공원이죠. 먼마루 공원. 예, 꽃들이 방긋방긋 웃고 있습니다. 예, 규칙적인 생활, 운동, 건강 유지를 위한 노력. 예, 이게 이제 목련 여기저기 튀어나오고 있어요. 목련. 예, 이게 원종역 1번 출구에서 이게 안내견, 예, 벚꽃, 파코, 벚꽃, 대견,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장비 임대료가 60만 원인가요? 네. 광고냐. 이게 정남 1 일구월심 라라라 벽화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다목적 CCTV 폴대에 여러가지 교통 활동, 교통을 살피는 뒷그림이 개가 사람을 보호한다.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예, 무궁화 문양 삼장로 원담 사거리에서 예, 잘 정리된 도로 따라 예, 은떼미 구름다리 올라갑니다. 예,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은떼미 구름다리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구름다리에서 내려본 아래 풍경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건너와서 은떼미 다리를 봅니다. 구조물의 미 거기서 은떼미 이쪽 배드민턴 장 라라라라라 숲을 지나 걷기 좋은 곳, 돌탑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벚꽃, 라라라 벚꽃날이, 여기는 뭡니까? 김세연 고려 박사, 요즘에 기독교에 빠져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 네, 소나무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네, 문마루 공원으로 오는 길목에 이게 뭡니까? 개나리 꽃, 이게 난으로서 경으로 삼고, 여기 사각 정자에서 시를 염하고, 네, 아이들이 노는 모습 봅니다. 나라라 나라라라 야라라라. 예. 오늘 중에 강산이 바둑대 경기 화성 교육청 주관으로, 네, 경기도 체전 나라라 나 준비 현대 과거도 고대 유럽 나라라 나라라 유물에 의한, 예, 예, 나라라 나라라 이게 이제 세밀한 것에 대한 게 신라시대 굉장히 그 미세한 작품, 현미경으로 봐야 이렇게 볼 수 있는 칠지도, 예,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선유리 강산이 이게 바둑이 끝나고 우승한 장면이 나옵니다. 카톡으로 전해오는 소식. 나라라 나라라 따라라라라라 아주 장하게 우승한 이강산. 나라라 따라라라라라라.